여수 앞바다쯤 지나고 있을 때 기내식이 시작됩니다. 핑거 푸드가 세 개 나옵니다. 제일 오른쪽에는 빵 위에 오이랑 당근을 말아서 올려주셨는데 별로였고요. 위에 가리비 관자 올라간 건 조합이 괜찮았습니다. 비스킷 위에 올라간 메론과 하몽입니다. 짭짤해서 와인이랑 곁들이기 좋았습니다. 다음 요리입니다. 제가 당근을 싫어하는데도 이 스프는 맛이 달달한 게 괜찮았습니다. 샐러드는 드레싱 뿌려서 먹으면 되고요. 훈제 연어는 무난했고요. 새우랑 요 상큼한 소스 조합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빵은 세 종류가 되는데 마늘 바게트 받았습니다. 바삭하고 짭짤한 마늘 바게트 맛있었습니다. 메인인 프랑스식 닭찜 요리입니다. 달달한 양념된 닭고기, 찜닭 같은 느낌인데 무난합니다. 감자랑 야채들도 역시 곁들이기 괜찮았습니다. 와인 곁들여서 쓱쓱 비우고 나면 이제 과일을 주십니다. 사과, 수박, 거봉, 오렌지가 있는데 먹고 싶은 거 말씀드리면 됩니다. 치즈랑 곁들일 것도 내주십니다. 케이크 두 개 중에 치즈케이크 골랐습니다. 그리고 차로 베트남식 연유 라떼 받았습니다. 찐득한 질감에 커피 풍미도 진하고 맛있더라고요. 매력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으로 식사 마무리. 이렇게 식사가 끝났습니다. 한 시간 십 분 정도 지났고요. 비행기는 대만 상공입니다.